네, 시비과 단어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어, 너가 먹었다. 타나왈타, 타나왈타. 점심식사. 가다, 가다운. 그 다음에 너는 뭐뭐인 것 같아? 야, 야, 두안나카 야, 두안나 배고픈. 주안, 어, 주안. 뭐, 아직 뭐뭐하지 않았다. 람바람바 여기 람 대신에 모든 부정을 다쓸수 있어요. 라바드, 뭐 라이사바드 괜찮습니다. 아침 식사, 후뚜루, 후뚜루. 너가 먹는다, 타나, 타타나왈루, 타타나왈루. 저녁 식사, 아샤운아샤운 아샤운. 좋아, 따이따이 너가 먹었다, 아칼타, 아칼타. 나는 먹었다, 아칼투, 아칼투. 빵, 호브즈, 빵, 호브즈. 사과 투파 사과 투파 포도 아인랍, 포도 아인랍, 음식 아테마툰 복수 음식들 아테마툰 소고기 라햄을 바깔, 라햄을 바깔, 쌀 또는 밥 오르쉬, 오르쉬, 채소 호달, 호달, 내가 요리한다 아트버, 아트버, 너를 위해 라카, 라카. 음, 토마토 따마아 토마토 따마아 양파 멧살 멧살룬 오이 허야아룬 야아 고추 풀풀룬 풀풀 감자 바따아따바따아따 그렇다면 이든 이든 샐러드 썰렀다 썰렀다 생선 사마쿤사마쿤어 내가 마셨다 샤립 투 샤리브투 주스 아시르 아시르 오렌지 부르투갈 부르투갈 눈 양고기 라흐물 카루프 라흐물 카루프 달걀 바이든 바이둔 다음에 좋아 하사난 하사난 과일 파키아툰 복수 파와키후 파키아툰 파와키후 타흐룰 네가 먹었다. 타쿨루 네가 먹었다. 수박, 매데흑매데흑 바나나, 마오준. 바나나, 마오준. 요리사, 떡박. 요리사, 떡박. 앉아라, 에젤리스. 에젤리스. 기다려라, 인타딜. 인타딜. 조금, 깔리일란. 깔리일란. 1 2과 두번째 단어 하이야 뭐뭐 하자 하이야 뭐뭐 하자 우리가 간다 나드하부 나드하부 식당 마따암마따암은 맞다암. 나는 간다 아드하 아드하부 허용 할랄룬 할랄 헬랄, 무슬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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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슬림은 내가 먹는다 아아루아아루 아, 돼지고기 라함을 흔질 라함을 흔질 나는 마신다. 아슈라브. 아슈라브. 술. 허물. 술. 허물. 하람. 금지. 하람. 하람. 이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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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0과세 번째 단어 읽어드릴게요. 종업원 노동자. 아밀룬. 아밀. 목말은. 아트샨. 아트샨우. 물. 마운. 마. 실례합니다. 제발 부디 민파들릭크민파들릭카 나에게 주세요 아디니 아디니 메뉴 까이마 까이마툰 여기 있습니다 타파달 여기 있습니다 타파달 또는 자 뭐뭐 하세요 그다음에 너는 원한다 투리드 투리드 접시 다바혼 다바혼 케밥 알카밥 알까밥, 쿠스쿠스, 알쿠스쿠스, 알쿠스쿠스, 내가 원한다, 우릿, 우릿. 그 다음에, 알쿠샤리, 쿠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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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무스, 알홈무스, 홈무스, 알홈무스, 음료, 샤랍, 음료, 샤랍. 그 다음에, 마시는 차, 샤이, 샤이, 설탕, 수컷. س ك 커피, و ف ي ق ه 유 ح 리 ي ب حليب, حليب. فاكهه ف 어, 당신들에게 있다 아인다쿰 아인다쿰 너의 의견 라유카 라유카 대추야자 타무룬타무룬 아랍 과일 파키아툰 아라비야툰 파키아툰 ع ر ب ي 툰 맛있는 레디 맛있는 레디잇은 포도 아이납 포도 아이납 오렌지 브루트칼. 오렌지 브루트칼. 어 기다려라 인타딜. 기다려라 인타딜. 조금 빨리일. 조금 빨리일. 음식 아테이마. 음식들 아테이마. 어 당신이 말한다 야구 아, 당신이 말한다 아니고 그가 말한다 야굴 그가 말한다 야굴 무슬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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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전 까불랄 아클리 까불날 아클리 그렇다면 이단 그렇다면 이단 식후 마달아클리마달아클리 대단하다 놀라워라 야살람 야살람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